아, 아, 무릎이 너무 아픈데? 아, 랑아, 아, 오빠 무릎이 너무 아픈데? 아야, 지금 여기가 아프거든? 일단 이긴, 이건 되는데 엄청 아프네. 아까보다 더 아프네.
뭔 것 같은데.
일단 밥 먹고 병원 좀 가봐야 되겠다. 병원 좀 알아보자.
오빠, 일로 와. 어디 다쳤어? 여기 무릎? 어떻게 해줘 다쳤어?
아니, 축구하다가 공이 이렇게 날라오는 거야.
응.
날라오길래 오빠 이렇게 뛰어가서 오른발로 이렇게 점프해서 멋지게 받았지. 받고 나서 떨어지는데 뭔가 잘못 떨어졌나 봐. 무릎에서 우두둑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
음. 아마 뼈가 여기랑 여기랑 급작스럽게 크 이렇게 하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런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아파.
어.
지금 아까 전에는 별로 안 부었는데 지금 엄청 부었잖아.
봐봐.
봐봐.
어, 부었어. 여기 조금 살짝 멍들었어.
잘 펴지지도 않고 지금 엄청 아파. 아까 전에 이렇게까지 안 아팠거든?
응.
아, 근데 갑자기 엄청 아프네. 병원 알아봤어?
병원은 알아봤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내일 가야 돼.
어.
약속 잡고 의사랑 엑스레이.
그 뭐야, 얼음, 얼음?
이거 얼음인데 찜질하려고. 진, 찜질,
아, 근데 이거 뭐 십자인대 같은 거 끊어진 거 아니야, 진짜? 아,
찜질하고 내일 나으면 좋겠어.
응. 안 나을 것 같은데. 많이 부었지?
응, 응, 많이 부었어.
아, 진짜 내가 몸이 확실히 유연성 같은 게 떨어지긴 했나 봐. 혼자 달리기 하다가 막 다치고 이러는 거 보니까.
응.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 하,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지네.
내일 더 아플걸?
아, 돌아가고 싶다. 아까 그 전으로. 아, 다치기 전의 시간으로.
어디로? 어떻게 혼자 하다가 이렇게 오빠는 <laughs> 역시.
뭘 역시야.
원래는 원래는 뭐 여러 명 와서 뭐 공 빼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뻥 치셔서 뭐 넘어지거나 아니면 공이 올라와서 막 이렇게 하거나 다치는 건 오빠는 왜 혼자 가다가
아, 나는 잔디 때문에 다쳤어. 잔디가 나. 잔, 잔디한테 손해배상 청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부러지진 않았겠지?
부러지면 어떡해요? <laughs> 오빠는 멀쩡하게 이렇게 밥도 잘 먹고.
<laughs>
មានបងថ្លៃកុងស៊ុលអីអត់បង 된대.
뭐래?
십오 불 엑스레이 씨티.
아, 그래? 괜찮네, 가격? 아, 그럼 가자.
음, 음,
아, 내일까지 못 참겠다. 그냥 가서 검사를 좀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할 데가 있으면. 아, 다행히 아는 형님이 또 병원을 추천해 주셔서 연락을 해봤는데 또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내일까지 원래는 기다리려 했는데 안 되겠어. <laughs> 그냥 빨리 어떻게 된 건지 검사 결과를 받아보고 좀 푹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아니요. 오빠는 나한테 항상 겁쟁이, 겁쟁이. 사실은 오빠도 겁쟁이야, 겁쟁이.
아니, 겁쟁이 아니야.
<laughs> 무슨.
아니, 나, 랑이 내일 어디 간다 그러니까 또 오빠 툭툭이 타고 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같이 가려고 하는 거지, 오늘 저녁에. 와, 이거 어떻게 내려가냐 또. 개빡세. 어, 아우, 한발. 아.
아, 진짜 막 빡세.
천천히, 천천히.
아휴, 어, 나가 여기 우두둑 소리 났다고 말해줘.
어. 얘 르스 레인 프릅 아 어떠요?
어, 뭐래?
아침부터 아니면 아까 전에 다쳐.
어, 아침에 다쳤다.
언제 다쳤냐고.
어, 기다리래 일단?
음.
아, 부러진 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걸을 수 있는 거 보니까 부러지진 않았을 거야, 확실히.
부러지지 않아.
어,
그냥 신경이 놀란 관절.
응, 응. 아, 진짜. 유연성이 떨어지니까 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해버리네.
어이없다.
나도 어이없어.
아파, 오빠?
거기
អឺចឹងខ្ញុំនិយាយគាត់មួយមួយណាតាក់ទងជាមួយនឹងឆ្អឹងរបស់គាត់ណា វាអត់ជាបញ្ហាទេមានបងនឹងសួរណា
자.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 밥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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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고. 아니고.
랑아, 그래도 다행히 부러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laughs> 아니, 걸을 수 있으니까 안 부러졌을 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어, 그래도 뭐 혹시나 관절이랑 관절이 위하고 아래는 부딪히거나 이런 거 조금만 깨져도 좀 문제잖아.
어, 어, 그치.
그래서 괜찮아.
다행이다.
정상.
아, 배고파, 이제. 아, 밥 좀 먹어야 되겠는데?
어,
뭐 먹지?
우리,
아, 아. 원래 뼈 다친 날에는 곰탕 같은 거 먹어야 되는데. 아, 근데 문이 다 닫았어. 일단 좀 생각 좀 해보자, 뭐 먹을지.
어, 어,
오, 맛있겠다.
곰탕?
사골 국물.
잘 먹겠습니다.
아, 무릎 아파, 씨.
아, 맛있겠다.
사골 원래 이거 뭐지? 이게 억대에 다 떨어졌대. 점심에 팔고 다 떨어져가지고. 아, 내가 뼈 다쳐가지고 아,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음,
그러니까 아, 좀 남은 거라도 그냥 있는 집 봐가지고 주신다고 해갖고 서비스로 <laughs> 서비스로 받았잖아.
좋네.
음,
음,
음, 간 돼 있네. 뼈 맞았을 땐 역시 사골국이지.
음, 왜?
응? 뼈로 푹 삶은 거니까 뭐 뼈에 좋다는 그런 건가 아닐까?
음,
어때? 나 기분?
괜찮은데? 맛있어.
국물 이렇게 넣어가지고 같이 먹어야 돼.
음.
이렇게.
음.
그래서 야무지게.
나 이거 좋아.
멸치볶음?
응.
음, 멸치볶음 오빠도 많이 먹어야겠다. 뼈 아프니까.
오빠 뼈가 멸치처럼. 근데 되지게?
음, 잔뜩.
<laughs>
맛있어?
음.
어우, 랑아 배부르다.
나도.
이거는 좀 남은 거는 국물 있다가 나중에 우리 삼겹살 같은 거 사면은 좀 넣어서 먹어도 돼.
음.
응.
그래?
응, 응.
냉장고에 넣어.
어, 어.
냉장고에 넣어줘.
오케이, 오케이. 약 먹어야 되겠다. 오빠는 그냥 한 방에 털어먹거든. 그게 뭐 어디 약이야, 근데?
음.
모르겠는데.
그냥 먹어.
신기한 캄보디아 약. 아마 유럽 거겠지? 아!
유럽 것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하, 어떡해.
아, 별, 별걸로 다 다치네.
아이 바보.
아, 이런 거 아픈데, 나중에. 하나.
하나씩 하나씩 먹어. 오빠 한 알씩 먹어, 한 알.
오빠는 한 방에 다 먹어.
와, 대단하다. <laughs> 어, <laughs> 오빠 왜?
상남자. 아, 피나. 계속 나네, 피가.
가만 있어.
감아놔야겠다, 그냥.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다치냐, 요즘. 오빠 먼저 올라간다.
어,
아. 아.
똑바로.
쭈빼기.
똑배기.